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안나푸르나 ABC 트레킹 첫날이고요. 출발지까지 이동하기 위해서 지금 윈드풀 게스트하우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짐은 이 정도 되고 별로 싼 거 없는데 왜 15kg가 나오는지 모르겠어. 물이 2kg고 과자도 한 1kg 되기 때문에 먹으면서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숨었다. 원래 5박 6일로 ABC만 가려고 했는데 되게 예쁜 곳이 있다고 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일정 하루 더 추가해서. 어머 어머 어머, 이거 5시간 걸린다는데 지금이 1시 반이어서 빨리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지프 타고 온 분들이랑 식사 같이 하고 이제 슬슬 출발하려고 합니다.
어차피 난 소화로 조금 따라가다가 내려올 거예요.
아,
15개월 해갖고 거의 전 세계를 다 돌게 되면 그 다음에 거의 뭐랄까 끝판을 찍은 거 아니에요.
네.
마지막 진짜 뭐라 그래야지? 선셋 본 다음에 노가리도 한잔 타서 이렇게 쭉 풍경 보면서 가면 되겠네.
네. 그쵸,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딱 저기 자야 돼.
무리하지 말고.
예.
뭐라고 지금 뭐, 꽃했지?
아파코테치? 모르겠습니다. 뭐가 됐든 안전하게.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기회에 얘기 나눠요. 네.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네.
다녀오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가보겠습니다.
예.
파이팅.
빠르게 천천히 가세요.
네, 빠르게 천천히 갈게요. 갑자기 나 혼자 떨어지니까 좀 무섭네. 가는 길이 달라서 이쪽은 약간 샛길 같은 곳입니다. 이쪽에서 한 4시간 반에서 5시간 걸으면은 뭐였지? 모히레라는 곳이 나오는데 거기가 정말 예쁘다고 해서 무작정 일정 추가시켜 놨어요. 여기가 정식 트레킹 길이긴 한데 지도에서 봐도 되게 작은 길로 나와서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 어두워지기 전에 도착해야 돼. 이야, 이거 이쪽? 이쪽 맞네. 물 시원하나? 와, 완전 시원해.
가자. 또 오르막이네. 이게 표지판이 계속 계속 있는 게 아닌데도 갈림길이 나와요. 헷갈릴 때마다 이렇게 나무에 페인트를 칠해놓거나 나무를 조금 깎아놔요. 그래서 이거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길처럼 생긴 게 양쪽으로 나올 때가 있어가지고 헷갈린단 말이야. 봐봐, 이런 거 나오면 좀 여긴 좀 안 헷갈리네. 사실 이 모이레로 가는 이유가 여기가 정말 외국인들은 안 가고 현지인들만 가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제가 그런 거에 혹해가지고 가는 길목에 히말라야 산맥이 보이는데 엄청 엄청 예쁘다고 해서 그거 하나 듣고 목적지를 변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 예뻐야 돼. 첫 번째 롯지인가 보다. 와, 롯지들이 view가 다 장난이 아니네. 여기서 자면은 이걸 쫙 볼 수 있는 거야. 와, 와, 빨리 더 가야겠다. 구름에 가려졌구나 지금. 다녀밧. 뭐 길이 막혀 있는데? 아기? 아기 오케이. 여기로 가라고? 에차. 야, 어떻게 이러냐? 야, 와, 진짜 미쳤다. 이 구름에 가려져 있으니까 뭔가 조금 더 웅장해요. 와, 와, 진짜 미쳤다. 지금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까 오르막길 올라갈 때 조금씩 힘들었는데 다시 싹 풀렸어 진짜로. 오, 돼지가 있나 본데? 길이 이쪽이 맞지? 표지판이 하나도 없어. 맞나봐. 예쁘면 맞는 거야. 근데 왜 너무 낭떠러지 아닌가? 저기 무슨 팻말이 하나 있거든요. 저기까지 가야 되나봐. 아, 힘들어. 약 먹어야겠다. 내 약. 아, 멋있긴 하다. 우와. 와. Welcome to 도야플레. 저기가 아까 그 롯지인가 보다. 와, 어떻게 이렇게, 와, 이럴 수가 있지?
와, 우와, 구름 봐. 우와. 30분 더 걸으면은 투탄이라는 지역이 나오고, 거기서 1시간 반 정도 더 걸으면은 모하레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모하레인데 어떤 데는 모히레라고 적혀있기도 하고 또 어떤 데는 모히레이라고 적혀있기도 해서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저기 깃발이 있는데 한 번 더 올라왔어. 여기 저기에 집이 하나 있는데 아마 저기까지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길이 되게 위험해요. 거의 낭떠러지여가지고 자칫하다가 넘어지면은 큰일 납니다. 야, 근데 길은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는 그나마 괜찮은데 여기가 길이 있으면은 여기가 바로 낭떠러지여서 카메라도 못 켜고 정말 조심히 걸었어요. 이 떨어지면은 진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 이렇게 하나 있으면은 바로 옆에 우회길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안전합니다. 4시 5분인데 투탄까지 왔습니다. 근데 나 이런 데에도 롯지가 있을 줄 알았는데 롯지가 없어서 어차피 못 멈춰. 계속 걸어야 돼. 이봐 이봐, 또 위험해. 조심해야 돼. 또 초원이네. 이제 살짝 덜 반갑기 시작한다. 지금 고도가 방금 재봤는데 3050m 정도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살짝 쌀쌀한 것 같기도 하고. 쌀쌀한데? 패딩 입어야겠다. 쌀쌀함을 느꼈을 때 바로바로 입어줘야 돼. 안 그러면은 살아남는 게 나은 것 같아. 추위를 굉장히 잘 타기 때문에 패딩을 많이 챙겨왔어요. 누가 귤 까먹었네. 맛있겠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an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너무 힘들어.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와, 잠깐만. 저거 집이지.
Is this really happening?
지금 5시니까 여기까지만 산행해야겠어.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4시간 정도밖에 안 했는데 1000씩이나 올라왔고 첫날이다 보니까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와, 노을 지는데 진짜 미치겠다. 색깔 봐.
와, 쟤는 왜 이렇게 멀지? 분명히 바로 앞에 있었는데 한참 가도 똑같은 자리에 있어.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지금 여기 노을 때문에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구름도 완전 빨갛고 구름이 걷히면서 산이 보이는데 와, 진짜 미쳤다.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근데 여기 롯지 맞지? 이제 5시 15분이고 해도 져가지고 여기 아니면 나 노숙해야 돼. 근데 이 풍경에 노숙? 나쁘지 않아. 오, 얘도 보인다. 와, 봐도 봐도 안 질려. Hello, namaste.
Namaste.
Namaste. How much is the room per day?
1000.
1,000? Then I will eat dinner and tomorrow breakfast. Please discount.
No discount it.
No discount?
Yeah.
Too expensive.
Room charge only 200 discount.
Room charge 200 discount?
Yeah.
500.
No. Yeah.
6. Please.
You can see room, this one new, so
I can share. I can just sleep here.
no. No.
Here?
Yeah. Anywhere you can see today no guest.
Yeah, beautiful.
Yeah.
My only guest?
Yeah.
Then we are friends.
Yeah.
같이 해서 좀 싸게 싸게 해주세요.
If you want, you can sleep also here.
Yeah, the same. The same.
Yeah.
I don't care. I just sleep everywhere.
Yeah, no.
I just sleep everywhere.
<laughs> Six, six.
Six, six.
Last, yeah. Yeah.
Okay. Thank you. 일단은 짐 놓고. 식스건 뭐건 자야 돼. 초이스가 없어. 방이 되게 따뜻하네. 지금 하루 예산을 2,500으로 했으면 좋겠어서 아까 점심을 450에 먹었고 여기 600이면 1,050, 저녁 700 잡고 1,750. 괜찮네. 원래 중간중간에 물도 사고 간식도 사고 해가지고 돈을 좀 더 소비를 하는데 길이 없냐 여기. 으아차. 아무튼 그래가지고 산밖에 없었잖아요 오늘은. 그래서 돈을 좀 덜 쓴 것 같아. 근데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색깔은 대한민국인데, 대한민국 맞는 것 같은데? 왜 다 찢겼어? 태극기. 나 진짜 얼마나 예쁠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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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선셋에 올라온 게 딱이야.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하, 진짜 뿌듯하다. 지금 온몸에 소름이 돋는데 이게 추워서 그런 건지 진짜 감동받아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 와, 둘 다인 것 같아. 와, 어떻게 이러지 진짜? 와. 야, 이쪽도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여긴 또 뭐야? 우와. 와. 세상이 정말 넓구나. 세상 밖으로 나와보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진짜 머리에 꽂혔어요 지금. 지금 말이 안 나와서 계속해서 같은 얘기를 하는데 너무 대박이에요. 계획 바꾸기 너무 잘했다. 600루피? 하나도 안 아까워. 또 성수기니까. 일단은 손이 너무 시려가지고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안녕.
So you are living here and then sometimes you go down and then buy.
Yeah. Yeah, we bring carry materials, everything by man.
와. 아빠 코따지? 코떼지?
Appa cottage, Appa cottage.
꽃돼지.
Yeah.
꽃돼지. 이건 뭘까? 아, 투피스. 삶은 계란 2개 300. 아, and hot shower? Is it okay?
What's up? You need to pay
Yeah, how much?
400 rupees. We need to boil water by gas. We need to bring from downside to.
Yeah. 근데 여기는 3000m라 가지고 좀 비쌀 것 같긴 해. 아, 오케이, 오케이.
Ah, so like this, they're coming.
Yeah, I understand. Okay.
Yeah.
차지는 공짜인가? How about electric charge is free?
Yeah, free.
아, oh, best, good.
Wi-Fi also free.
Oh, Wi-Fi is free?
Yeah.
Very good.
Yeah.
<laughs> 세수만 할까? 근데 여기 따뜻해가지고 로비도 샤워해도 될 것 같은데. 오.
This one kitchen.
아, kitchen.
Yeah. Yeah, toilet, toilet.
Toilet, toilet. And bathroom here.
Yeah. Yeah, bathroom here.
환기가 좀, 아, 나쁘지 않은데.
Yeah.
머리 감아도 될 것 같은데? 여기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체온 뺏기진 않을 것 같아요. 머리 빠르게 씻고. 아, 로션 또 터졌네. 오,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면은, 오, nice. 더 좋아졌어. 이거 엄청 뜨거워서 한 1분이면 다 말라. 벌써 다 말랐어, 양말이랑. Egg chowmein.
Chowmein.
어, 케찹.
Yeah.
Best.
Yeah.
Perfect. 발이 너무 시려워. 마르지도 않아가지고 양말도 못 신어. 가서, 오, 머리가 왜 이래. 가서 물 체크해보고 괜찮으면 씻으려고 했는데, 와, 오, 절대 못 씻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손에 물 대자마자 너무 차가워가지고 진짜 우와 우와 하면서 씻었어요, 진짜로. 얼굴 씻는데도 진짜 미칠 뻔했고 얼굴이랑 손이랑 발만 씻었어.
खेलिछ त अनि।
내일 아침까지 포함하면은 딱 2000루피 썼어요. 지프차 1000 합치면은 3000루피. 제가 돈을 많이 안 들고 와가지고 일정이 연기되거나 돈을 많이 쓰면 진짜 큰일 나요.
अँ।
아무것도 못해.
बुवा।
오는 길에도 지프차에 같이 탔던 형님한테 2000루피 빌렸어요. 여기 온다고 일정 바꿨으니까. 근데 전 돈이 없었거든요.
Salary?
차오미에는 맛 없을 수가 없어.
यहीँ तल नि छ होला सिस्नो त।
되게 묽네?
China.
ल ल।
<coughs> So, you guys are friends? Friends.
Friend, friend, yeah, friend, yeah.
Are friends. I think this Mohire and Appa Cottage like it's not famous yet.
Yeah. Yeah, not famous, yeah.
But so
Mori Danda famous. That is opening already 15, 16 years.
But before you built this building, there's no lodge.
Yeah. No, no.
Oh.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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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으아, 으아, 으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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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와, 너무 차가워. 손 온다, 손 온다. 머리 감으려고 했던 내가 미친놈이지. 아직 저녁 7시인데 여기서 노트북도 안 챙겨와서 할 것도 없고 휴대폰 만지기에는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아쉬운 것 같고 해서 일찍 자겠습니다. 한 8시에 자서 5시나 6시쯤에 일어나는 걸로 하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걸어야 돼서 고도는 더 높아지지 않는데 많이 걸어야 돼요. 그래서 일찍 자서 체력을 좀 보충하겠습니다. 그래도 오길 잘했다. 진짜 진짜 잘했다. 자자. 끝. 와. 오, 배 아파. 오.